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 엘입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 잠기는데요. 지금 이제 한 6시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은 바로 짜잔! 예, 캠핑카입니다. 세미 캠핑카라고 하는데요. 스타렉스 기반으로 만들어진 세미 캠핑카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좀 낯설죠? H가 옆으로 누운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헤리티지의 스테이라는 캠핑카입니다. 헤리티지라는 브랜드를 이미 알고 계신 분들 계실 것 같고요. 의전 차량 브랜드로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럭셔리를 지향하는 브랜드 헤리티지가 세미 캠핑카를 만들었다는데 얼마나 럭셔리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요, 외관을 딱 보자마자 이거 스타렉스 맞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저희 와이프랑 부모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면 범퍼 프론트 립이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뿐만 아니라 측면까지 해서 그리고 후면까지 body kit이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이렇게 사각형 형태로 되면서 이 차가 약간 수입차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요. 럭셔리함을 좀 살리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측면으로 와보시면요, 네, 피아마 어닝이 되어 있는데 지금처럼 블랙톤으로 되어 있어서 차량과 매치가 굉장히 일체감이 좀 있는 형태입니다. 그 안쪽으로 이렇게 스타렉스인데 조금 높네? 현재 팝업 텐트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따가 작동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스테이라고 이렇게 로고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헤리티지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전기 인입구, 그리고 청수 탱크, 청수 인입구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잠겨 있고요. 외부에서 어떤 장난으로라도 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잠금 장치로 열어서 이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다 럭셔리한 스테이의 진면목을 한번 보시죠. 제가 이제부터 한번 탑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에 탑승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홍천을 1박 2일로 가족들과 함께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이용을 할 때도 신발을 밖에다 벗어놓고서 여기를 좀 깨끗하게 닦고 이렇게 맨발로 이용을 했습니다. 일단 눈에 딱 들어오는 어떤 느낌이 전체적으로 다 블랙톤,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진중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지는 이런 조명들이 간접 조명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전구 타입, 전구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럽고 아늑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좌측편부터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TV가 지금 현재 헤드레스트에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수전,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냉장고입니다. 냉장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쪽으로 이렇게 냉동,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냉장이 되도록 형태가 되어 있고요. 주행 중에도 열리지 않게끔 되어 있는 캠핑카 전용 냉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이시는 이제 이런, 지금 여기 지금 수납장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 안쪽으로 이렇게 다양한 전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이제 뭐 수전을 위한 펌프, 그 다음에 인버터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충전 시스템 이런 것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일단 여기 보이시는 컨트롤 패널 자체가 벌써 일단 고급스럽게 느껴지네요. 터치는 아니지만 LCD로 되어 있고요. LCD 창 안쪽으로 다양한 정보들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메인을 키면은 모니터 같이 켜지고요. AV면 이제 TV가 켜지고요. 그 다음에 실내등, 그 다음에 외부등은 1단 켜지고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불이 밝아지게끔. 처음에는 이렇게 실내등이 밝았는데 밤이 되니까 이게 확실히 좀 너무 눈부시더라고요. 그러면 취침 모드로 하고 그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하나를 피니까 독서등으로 사용하기 딱 좋은 위치에, 그리고 왼쪽으로 인버터 220V AC를 사용하기 위해서 켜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수전을 사용하기 위한 모터를 펌프, 그리고 이쪽 가운데 보시면은 현재 voltage, 그러니까 충전 용량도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100%라고 보이시죠? 근데 이게 현재 배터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사실 voltage거든요. voltage가 약 10 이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충분하게 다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오른쪽으로 청수에 남은 용량 4칸으로 해서 표현이 되어 있는데 현재 물이 없는 상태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오수를 비워주세요 안내 멘트가 나와 있고요. 현재 보이시는 전기 부분에 대해서 적용된 지금 인산철 부분이 기본이 400A입니다. 400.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세미 캠핑카 스타렉스를 이용해서 캠핑카를 만들 때 한 170에서 200 정도가 보통 사용하는 용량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00A. 400A 하면은 어떤 장점이 있느냐, 250A 이상 되면은 어떤 온도 센서를 이용한 커피포트라든지 뭐 220V 사용할 수 있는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뭐 이런 제품들이 있거든요. 온도 센서를 이용한 그런 전기 제품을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현재 보이시는 이 발뮤다 전기포트뿐만 아니라 뒤쪽에 발뮤다 오븐 같은 경우에도 정차 중에 아무렇지 않게 편하게 <laughs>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거 보이시는가요? 이 큼지막한 게 뭐지? 저 처음에 와고서 이게 다 뭐지? 했었거든요. 바로 공기청정기입니다. 정말 다양한 캠핑카들을 타봤는데요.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크게 들어간 건 사실 처음 봅니다. 좀 이게 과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캠핑장에 가서 출발하기 전까지는 뭔가 짐을 넣고 빼고 할 때마다 이게 자꾸 걸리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뒤쪽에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곳에 발보다 전기 오븐이 들어가 있으니까 수납도 못하겠고 해서 좀 과하다, 이게 뭐지 했는데, 이제 저녁 시간이 되니까 다들 불멍을 하겠다고 숯을 막 피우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내가 피운 숯은 불멍이지만 남이 피워서 날라오는 <laughs> 연기는 미세먼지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작동을 하게 되고요. 저희가 가기 전에 미리 챙겨갔던 치킨, 피자 이런 것들을 데펴야 되게 되니까 전기 오븐 렌지에다가 딱 데피니까 너무 맛있게 되더라고요. 이 발뮤다 제품들 전부 다 이 차량에는 그냥 기본입니다. 기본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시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테이지는 앞에 2인승, 뒤에 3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다 3점식 안전벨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시트도 안전규격에 다 되어 있는 시트고요. 눕히게 되면은 침상으로, 세우게 되면은 주행 중 시트로 변환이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현재 헤드레스트를 빼놨는데 뒤쪽에 헤드레스트를 보관할 수 있게끔 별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탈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트의 형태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주행 중에 이렇게 평평한, 그러니까 침상을 하기 위한 시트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자동차 시트로는 뭔가 부족한 평평하잖아요. 그래서 좀 불편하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편했어요. 그 이유는 현재 적용된 안에 소재가 메모리폼 소재이다 보니까 무게 중심에 따라서 이렇게 눌리게 되기 때문에 몸이 생각보다 많이 미끄러지거나 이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식으로 시트의 각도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요거를 한번 침상으로 변환시켜 볼게요. 자, 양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양쪽 레버를 올려서 앞으로 이동을 편하게 하고요. 이동을 할 때 위치는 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냉장고 끝선에 맞추면 편하게 맞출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눕히게 됩니다.
조금 앞으로 왔네. 다시 그러면 뒤로 밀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서 착을 시키면 이렇게 바로 누울 수 있게끔 <laughs> 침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명이 편하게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어줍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편해요. 편한데 뭐 단점은 뭐 여기 보면은 이제 아이소픽스 그런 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부분들이 조금 몸에 와닿지만 여기 위에다가 살짝 얇은 이불 하나 깔아준다면 충분히 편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저희 아이랑 와이프가 여기서 잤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푹신하게 잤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오게 되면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확실히 럭셔리를 지향한다라고 생긴 게 뭐냐면 바로 이런 거죠. 지금 보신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어떤 수납 공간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장착된 전기시설을 어떤 수리하거나 또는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두꺼비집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디자인의 일체형을 두기 위해서 이렇게 다 디자인해 놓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정말 생각 의외로 정말 잘 이용했던 오븐, 그리고 사용하면서도 넉넉한 배터리로 전혀 부족함 없이 사용을 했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측면 뒤쪽에도 자그마하게 좀 더 긴 물건들을 세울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럼 수납 공간이 또 어디 또 없나? 너무 없는 거 아니야 했을 때 바로 여기 아래쪽으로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나오는 손잡이를 당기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네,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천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잡소리나 이런 것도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잠만 자고 하는 건 아니고 안에서 뭔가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시트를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이시는 다리를 펴고 이쪽에 레일에다가 장착을 시키면 앞 뒤로도 움직이고요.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테이블이 준비가 끝난 겁니다. 너무 편하죠? 네, 편하게 하려고 캠핑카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이 또 우드, 여기도 우드, 그리고 우드 위에 이렇게 스테이라는, 감성적으로 너무 좋다. 이렇게 커튼도 우리가 리무진 시트에서 리무진 차량들 있죠? 뭐 카니발 리무진 이런 데서 보셨을 그런 커튼으로 되어 있고요. 스타렉스의 기본 지붕 높이는 제가 앉아있는 이 정도 높이가 돼요. 제 키는 183이라는 걸 감안해서 봐주시면은 상체를 완전히 꼿꼿이 세우게 되면 머리가 닿고요. 이렇게 살짝 그냥 편한 자세로 앉으면 네, 안 닿는 이런 정도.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바로 루프탑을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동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안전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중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지금부터 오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오픈하셨으면 양쪽에 손잡이를 잡고 하늘로 번쩍 들어주면 됩니다. 번쩍 들어주게 되면 처음에만 힘을 주게 되면 그 뒤로는 이렇게 유압식 수동 형태로 살짝만 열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반자동 형태로 쫙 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루프탑의 바닥이 되겠죠. 루프탑의 바닥인 지붕을 한 번 더 이제 이렇게 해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들어 올리면 이렇게 쫙, 아, 개방감이 정말 상당합니다. 아이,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렇게 어떠신가요? <laughs> 뒤쪽으로 아라뱃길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위쪽에서 보는 view가 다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높이가 높아지게 되면 옷을 갈아입거나 어떤 내부 활동을 하기에 정말 편하게 되는 거죠. 이런 천장 마감 재질 또한 스웨이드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촉감도 그렇고요, 감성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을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밴드는 루프탑을 닫을 때 텐트가 바깥으로 나가서 다치지 않는 걸 방지하기 위한 벨트로 보시면 되고요. 아니 뭐 럭셔리 럭셔리 하더니 왜 수동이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전동 루프탑을 선보였었을 때 사실은 와, 전동으로 너무 멋있다 했지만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어떤 불편사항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죠. 전기가 중단됐을 때에 루프가 안 닫힌다거나 루프가 안 닫히게 되면은 주행이 아예 불가능하게 되는. 제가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판을 받고 또는 이렇게 팔걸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앞 좌석에 어깨를 받고 올라가게 됩니다. 보통 성인이라면 이 정도만 밟고 그냥 바로 힙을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올라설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덮여 있는데, 비닐로 덮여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 한 3cm 정도 되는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푹신푹신 하고요. 저 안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널찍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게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보이는 전망이 굉장히 좋죠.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을 뻗어서 이렇게 제거를 하고 발을 뻗어서 누워보면 충분히 편하게 이렇게 누우실 수가 있죠.
제가 줄자를 한번 재어보겠습니다. 2층 루프탑의 매트 넓이는 1m 정도가 되고요. 세로 길이는 180, 성인이 충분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추후에 개선사항으로 지금 보시는 이렇게 앞에 지금 뚫려 있는 이 부분까지 막아준다면, 막을 수 있는 어떤 판이나 어떤 보강재가 있다면 참 좋겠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끝쪽으로 앉게 되면 편하게 머리를 안 닿게 이렇게 앉을 수 있게 되니까요. 2층 공간을 위한 편의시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독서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독서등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빼고 원하는 위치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래서 USB 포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12V 시거잭이 되어 있습니다. 쫙 다시 이걸 이렇게 올려놓으면, 야, 정말 널찍한 공간이 보이죠? 네, 날씨가 이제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현재 스테이에는 여름철에는 사용할 수 있는 무시동 에어컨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겨울철에는 이제 쌀쌀해지게 되면 무시동 히터가 이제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에바스 D2가 적용되어 있고요. 온도, 그 다음에 사용 시간을 선택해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동작을 시켜놓고 사용 시간을 이렇게 무한대로 하게 되면 계속해서 같은 온도로 동작을 했다 꺼졌다가 작동이 되고요. 위치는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바람의 방향 정도는 바꿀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바람의 방향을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서 위에까지 2층 공간까지 따뜻하게끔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스타렉스는 원래 트렁크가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스테이는 전동 테일게이트 작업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전동으로 여시고 다실 수가 있으시고요. 트렁크로 이동한 이유는 아무래도 수납 공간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2열 시트가 이렇게 서 있고요. 뒤에 보이시는 저 많은 구멍들 보이시죠? 저게 바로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보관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시트를 세우니까 지금 보이시는 뒤쪽 공간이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이 상판도 올리게 되면은 이렇게 공간이 되는 거죠. 이 상태라면은 캐리어라든지 또는 캐리어를 빼게 되면은 골프백을 그대로 세워서 여러 개를, 그리고 요즘 참 인기예요. 그렇죠? 밀크박스에 이렇게 나무를 대서 수납 또는 바깥에서 야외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뒤쪽에 트렁크 재질 또한 이렇게 마감이 스웨이드 재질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납을 할 수 위한, 수납을 편하게 하기 위한 이렇게 고무밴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뭘 끼워놓기 참 좋게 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요 마감재, 요트 바닥 같은 느낌이시죠? 근데 실제로 가까이서 보시면은 장판 형태입니다. 장판 형태인데 어디서 이렇게 잘 구하셨는지 요트의 바닥 마감재와 비슷한 느낌을 주다 보니까 훨씬 더 이 아래쪽이 좀 더 고급스럽고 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렇죠? 그리고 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AC 그리고 시거잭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호스가 나오게 됩니다. 간단하게 샤워를 하실 거나 또는 발, 아이들 발, 근데 아이들 간단한 목욕, 그 다음에 샤워 텐트를 하게 되면 텐트 안에서도 간단하게 물놀이 이후에 샤워가 가능하겠죠. 온수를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사실 캠핑용 온수라는 게 사실은 이게 직수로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일정량을 데폈다가 나오고 다시 멈추고 나오고 멈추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온수가 필요하신 분은 선택하시면 그냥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온수가 필요 없으시다는 분은 온수를 빼시고 그냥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런 천들, 이거 뭐지 싶으실 거예요. 정문에 모기장이고요. 그 다음에 후면 모기장 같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모기장을 딱 쳐놓고 있는 거죠. 쳐놓고 뒤쪽에 이렇게 내려서 이런 식으로 앉아서 이렇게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제 높이에는 지금 안 맞는데 뭐 어른들이 뒤에서 뭐 요리를 한다거나 뭐 할 때 잠시 아이들이 이 위에 앉아서 이렇게 뒤에를 배경 삼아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헤리티지의 스테이 캠핑카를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럭셔리한 캠핑카였는데요. 스타렉스 기반으로 한 캠핑카의 장단점을 얘기하자면, 단점으로 든다면 스타렉스이기 때문에 가지는 내외관이 어떻게 보면 단점으로 생각할 수 있을 텐데요. 지금처럼 스테이는 굉장히 럭셔리하게 그 부분을 잘 커버를 했고요. 장점으로 생각한다면 역시 기동성이죠. 주차칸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하주차장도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기동성에 있습니다. 스테이의 가격은 차량가 포함해서 7,700만 원이고요. 저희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모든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경험을 한번 해봤지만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SKR 렌터카를 통해서 여러분도 저처럼 스테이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카티는 앞으로도 이렇게 다양한 캠핑카를 소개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